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이십일의 생각 진행을 맡게 된 한겨레 이십일 이세영 기자입니다. 아, 지난주까지 이 자리에 섰던 김남일 기자만큼 발랄하지는 못하지만 아, 중후하고 품격 있는 진행으로 더욱 사랑받는 이십일의 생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난 이천 년 국내 텔레비전에서는 미국 인기 드라마 CSI가 첫 선을 보였는데요. 직감 그리고 완력에 의존하는 이 형사들과 달리 어떤 과학적인 수사 기법을 선보이는 이 새로운 어, 미국 드라마를 보면서 적잖은 충격을 받았는데요. 이 드라마의 주인공인 길 그리스턴 반장이 경구처럼 되뇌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은 거짓말하지만 증거는 거짓말하지 않는다. 하지만 길 반장과 요원들이 지목했던 범인들이 모두 진범이었을까요? 이번 주 한겨레 이십일에서는 무죄와 벌 시리즈의 세 번째 순서로 어, 과학수사의 허점과 한계를 짚어봤습니다. 이 자리에 한겨레 이십일 사회팀의 박현정 기자 나오셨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겨레 이십일 사회팀 박현정 기자라고 합니다.
이 과학수사, 흔히 가장 발전되고 가장 신뢰할 만한 수사기법으로 받아들여지는데요. 이번에 취재를 해보시니까 어떻습니까?
음.
믿을만한가요?
아마 많은 분들이 과학수사에 대해서 신뢰를 갖는 이유는 예전에 이제 워낙 자백에 의한 수사가 많았기 때문이라고 보는데요.
네.
그러니까 물증을 찾아서 범행에, 범행을 입증하고 거기에 대한 처벌을 받는 그 과정은 굉장히 어, 예전보단 진일보했죠.
네.
근데 그러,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미제 사건도 많이 해결을 했는데, 하지만 그 과학적 결과나 과학적 수사에만 너무 의존을 하다 보면 더 쉽게 억울한 사람, 그러니까 무고한 사람을 이제 누명을 씌우는 결과가 나을 수도 있다라는 거를 확인을 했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이 흔히 과학수사라고 얘기되는 수사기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죠?
가장 많이 쓰이는 게 디엔에이일 거라고 이제 많은 이제 지금 시청자분들도 생각하실 텐데요.
네.
범인, 범행 현장에 디엔에이가 검출되는 시료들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뭐 머리카락이라든가 피라든가 거기서 이제 디엔에이를 추출을 해서 용의자군의 디엔에이랑 얼마나 맞아떨어지는지 봐서 맞아떨어지면 이제 범인이라고 입증이 될 수도 있는 거죠.
네. 음, 음, 음.
그런 가능성이 높은 거고.
네. 네.
그 DNA 감정이 등장하기 전까지 지문 감식법이 많이 활용됐죠.
네.
지문이 사람마다 다르다는 거를 활용해서 그 범행 현장에 남겨지는 지문을 이제 현출화해서 시각화해서 그 지문 다른, 그러니까 용의자군에 있는 사람들 지문들을 비교하는 방법들이 있고요.
음, 음. 네. 음. 네.
뭐 미드 팬들이시라면 많이 보셨을 건데, 뭐 예를 들어 이제 모발을 비교 분석을 해서 뭐 좀 가까운 사람 찾는다던가, 그다음에 혈흔, 그러니까 피가 튄 흔적이나 이런 것들을 좀 관찰을 해서 범행 현장 당시를 재구성을 해본다던가, 족적도 많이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음. 네. 네.
그리고 치흔, 이빨 흔적으로 좀 대조를 해본다던가 굉장히 많이 있, 있고요.
음, 네. 네. 음.
뭐 저희가 이십일에 쓴, 쓰진 않았지만 최근에 이제 증거 채취견이라고 경찰에서 도입한 것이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 개가 후각이 굉장히 발달했으니까 개로 하여금 이제 용의자를 추적하는 그런 기법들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한겨레 이십일에서 이번에 일반인들을 상대로 서베이를 해봤다고 들었습니다. 네, 결과가 어땠습니까?
네네. 얼마나 이제 신뢰성을 갖고 있는지, 음. 얼마나 믿고 있는지가 좀 궁금했어요.
네.
그래서 이제 뭐 믿냐 안 믿냐 이렇게 단순하게 <laughs> 질문을 던지진 않았고요.
음, 음, 네.
뭐 예를 들어서 피고인이 알리바이가 있고 내가 무죄다라고 얘기를 해요.
음,
근데 범행 현장에 그 사람과 유사한 디엔에이가, 그러니까 그 사람 것이라고 추정되는 가능성이 높은 디엔에이가 발견됐다면 그 사람은 과연 유죄일까 무죄일까라는 질문을 던져봤습니다.
음, 네. 음, 네.
많은 분들이 유죄 쪽으로 좀 더 기우셨어요. 음. 아주 많은 건 아니고요. 매우 그렇다가 십 점 삼 퍼센트 정도 되고 그렇다가 사십삼 점 구 퍼센트인데요.
음, 아, 네.
저희가 이제 사천이백칠십삼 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한 결과 그렇게 나왔습니다.
음,
매우 그렇지 않다라거나 그렇지 않다라는 답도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
네. 아, 전적으로 신뢰하지는 않네요, 일반인들도.
예, 예. 그렇죠.
네.
굉장히 재밌는, 아주 좀 팽팽했는데 유죄 쪽이 좀 더 기울었다고 보면 됩니다.
음, 음, DNA 감식 같은 경우에는 어떤 점 때문에 문제가 되나요?
네. 여러 가지 측면에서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 디엔에이가 현장에 있어요. 어떤 현, 범행 현장에 있는데 그 현장에 있는 것이 곧 이 사람이 범인이다라고 증명이 될 수 있는가?
네. 음,
그러니까 이것이 일치하는 것과 이 사람이 범인이다라고 하는 얘기는 아주 다른 얘기잖아요.
음, 네.
그런 문제가 있고요. 그다음에 그 DNA 추출을 하려면 그 범행 현장에서 머리카락이라든가 뭐 피라든가 그런 감정 재료를 가지고 가서 국과수까지 옮겨서 감정기관까지 옮겨서 DNA 추출을 해야 되는데 그게 잘 보관이 되지 않으면 오염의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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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능성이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실제로 범행 현장에 뭐 좀 그 통제가 안 돼서 뭐 그 뭐 수사, 수사 요원들의 머리카락이 남아 있다든가 뭐 이런 경우도 있으니까요.
네. 음, 네. 아,
그러면 사실 그 사람이 범인이라고 할 수가 없잖아요.
음,
그런 문제가 있고, 뭐 최종적으로는 그 감정 재료가 제대로 분석이 됐는지 실수는 없었는지 분석이 제대로 잘못되, 그러니까 제대로 되지 않으면 또 오류가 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잖아요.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여러 가지 측면에서 검토해 볼 것들이 있죠.
아, 뭐 형사들의 머리카락이 떨어진 걸 갖다가 범인의 것으로 뭐 오인을 한다거나 이럴 수도 있겠네요.
예, 예.
<laughs> 아니면 그 전에 거기 지나갔던 사람들을. 네.
그, 그러니까 저 제가 이제 취재 과정에서 경찰분들한테 여쭤봤는데 현장 보존이 아직까지 완벽하게 잘 되고 있는 편은 아니라서 그럴 가능성을 아예 배제할 수는 없는 거죠.
네. 음, 네. 음, 네. 네, 그 DNA 감식 오류와 관련된 실제 사례가 어떤 게 있었죠?
음, 음. 바로 옆 나라 일본에서는 천구백구십 년에 첫 DNA 과학수사라고 그 대대적으로 홍보가 됐던 사건이 있습니다.
음, 네.
그때 이제 네 살짜리 여자아이가 어, 숨졌죠. 그러니까 사, 누군가한테 살해가 당했, 살해를 당했는데 그 아이 옷에서 누군가의 디엔에이가 나온 거예요.
네. 네. 음,
근데 그 범인으로, 그래서 그 DNA 검사 결과로 범인으로 지목된 분은 유, 자기는 무고하다라고 주장을 했어요.
네. 음,
근데 이제 결국 유죄로 확정이 돼서 십칠 년형을 살다가 계속 나는 아니다라는 주장을 하, 하면서 재검토, 그러니까 유전자 검사를 다시 한번 받게 해달라는 요청이 받아들여졌는데 다시 해보니까 아닌 거예요.
음, 네. 음, 네. 음,
그래서 풀려난 사건이 있었고요.
네.
호주 같은 경우도 이천 년대 후반에 이제 피해자 몸에서 나온 디엔에이가 디엔에이에 어떤 남자의 디엔에이가 섞여진 거예요.
네.
같은 검사실에서 오염이 된 거죠.
음, 음, 음,
그것 때문에 무고한 사람이 누명을 썼다가 풀려나는, 그거 같은 경우 또 유색 인종의 약간 차별 문제가 겹쳐서 그런 일이 있었고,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까 제가 그 설명드렸던 여러 가지 문제 중에서 감정 재료가 잘 보존이 돼야 되잖아요.
음, 네. 네. 음, 네, 네.
이게 범행 현장에서 가져온 건지 아니면 뭐 어디 딴 데서 가져온 건지 그것들이 잘 증명이 돼야 되는데 법정에서 그게 좀 잘 증명이 안 돼서 유죄 판결이 무죄 판결로 바뀌, 물론 그 하나의 이유만은 아니에요.
음, 네. 음, 음, 네.
이, 이 경우에는 이제 피해, 그러니까 피고인이 알리바이도 있었고 무죄를 계속 주장하던 사건이었는데 여, 그런 사유를 들어서 재판부가 이거는 문제가 있다라고 지적했던 판례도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럼 지문 감정은 어떻습니까? CSI 같은 경우에는 자주 나오던데요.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현장에서 가져온 지문을 이렇게 스캐너로 뜨면은 그것과 일치하는 그 용의자의 얼굴이 이렇게 쫙 화면에 뜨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저도 이제 지문은 굉장히 쉬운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굉장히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범행 현장에 찍힌 지문이 딱 이렇게 그 주민등록증처럼 완전 완벽하게 찍히는 것들이 없고 부분 지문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음, 그렇겠죠. 음, 네.
그거를 다시 이제 재생을 시켜야 되는 문제가 있고, 또 이제 데이터베이스가 있는데 그거를 뭐 스캔을 해서 바로바로 사람이 특정될 수는 없다고 해요.
음, 음, 네. 음,
왜냐하면 지문의 여러 가지 그 특징들을 육안으로 관찰을 해서 동일한 사람들을 찾는 거기 때문에 그것까지는 가능하지 않다고 하고요.
음, 네. 네. 음,
그리고 뭐 지문 같은 경우도 가장 큰 이제 좀 사건이 하나 있었는데 이천사 년도에 이제 스페인 통근열차 폭파 사고 예, 그 범, 미국의, 미국 에프비아이에서 어떤 변호사를 지목을 했어요.
음, 네. 네.
지문을 근거로.
음.
근데 그게 잘못된 감정으로 결론이 나서 굉장히 한번 사건이 커진 적이 있었죠.
음. 네. 아. 거짓말 탐지기 검사는 어떻습니까?
음.
그 옛날부터 이 거짓말 탐지기의 신뢰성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의문들이 제기되어 왔는데요.
네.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믿을만 하다고 생각하신가요?
뭐 거짓말 잘하는 사람은 또 능숙하게 잘 넘어가지 않겠습니까?
예.
<laughs> 거기서 네, 네.
아, 본인, <laughs>
아, 저는 이렇게 얼굴빛이 달라지기 때문에 네, 네, 네.
아, 바로바로 바로 거짓말 탐지기 어떤 감정이 가능하다.
아, 그렇습니다. 저는 바로 직방으로 걸립니다. 이렇게.
그 뭐 요즘 최근에 이제 뭐 그 배우의 성폭행 사건 때문에 거짓말 탐지기가 굉장히 검색어에 많이 올랐는데요.
음,
실제로 수사 과정에서 거짓말 탐, 그 탐지기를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네, 네.
경찰서에만 가봐도 그런 검사실이 또 있고.
음,
근데 이게 실제로 재판 사, 사례를 살펴보니까 유죄 증거로 활용되지는 거의 않았더라고요.
네, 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도 그 어떤 그 정확도나 신뢰도에 있어서 아직까지 논란이 있고요.
네, 음, 음,
받아들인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고 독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용해도 거의 이제 그 재판 과정에서는 쓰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음. 수사 시에 참고 자료로만 쓰이는 거군요.
그렇죠. 예, 예, 예.
음. 그 미국 과학기술원에서 이 삼 년 전에 법과학의 신뢰성 문제와 관련해서 보고서를 낸 적이 있다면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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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예, 예, 예.
어떤 내용이었죠?
그러니까 이게 좀 배경 설명이 필요한데요.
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에프비아이가 지문 검증을 잘못해서 잘못 이제 범인을 지목한 일도 있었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DNA 재, 재감정을 통해서 실제로 진범이 아니, 아니었다, 억울했다, 이런 오판 사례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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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법과학에 대해서도 검토가 필요하다는 얘기가 나왔었고, 그래서 이제 이 국가기관에서 그러니까 법과, 그러니까 수사 기법, 과학수사 기법이라고 불리는 것들에 대해서 총체적으로 검토를 했죠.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결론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DNA 기법 외에 그 모든 기법들은 아직까지 정확도나 이 신뢰도에 그 높은 정확도, 그러니까 높은 신뢰성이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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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좀 더 이제 좀 계속 개발을 해야 되고 측정이 돼야 된다라는 결과 결론이 나왔습니다.
네, 음, 음, 음. 디엔에이는 그나마 믿을만 하다라고 거기서 인정을 한 거네요.
기술적으로 이 디엔에이가 어, 추출되는 것들은 기법이 굉장히 많이 발달을 했다고 해요.
네, 네, 네.
이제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게 바로 범인일 것인지 현장에서 나온 것인지 여러 가지 검토가 필요한 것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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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서두에서 말한 대로 그 과학수사도 전적으로 믿을 수 없다는 얘기인데요.
음, 음, 음,
그렇다고 이제 수사관의 감에만 의존해서 수사를 하거나 그 과거 이 독재 정권 시절처럼 뭐 고문을 하거나 할 수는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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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쨌든 이 과학적인 수사를 하되 오류를 최소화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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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억울한 피해자를 만들지 말아야 할 텐데요. 이 오류를 최소화하는 방법 어떤 게 있습니까?
저도 그게 굉장히 궁금해서 현, 일단 현지 경찰들한테 좀 여쭤봤어요.
네.
근데 워낙 그 범인을 잡으려면 사실 검증된 기법 외에도 아까 뭐 거짓말 탐지라든가 아주 가, 굉장히 많은 기법들이 동원이 되잖아요.
음. 네.
근데 수사 과정에서는 사실 좀 그럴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하고, 그러니까 저, 그러니까 아무래도 또 그럴 수밖에 없다라는 사정이 또 이해가 되더라고요.
네. 음. 음. 네.
하지만 또 그거를 다 유죄 증거로 받아들인 건 별개의 문제니까 그렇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음, 음.
그러니까 일단 일선에서 나오는 얘기들은 우리가 새로 개발을 하면 이거 정말 과학적인지 아닌지 검증해 줄 때가 필요한데 그런 곳이 아예 없다.
네. 음. 네.
그러니까 제삼자에서 이거를 어느 정도 인증을 해줘야 되는데 인증을 해주거나 이거는 뭐 사용하지 마라라고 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네.
근데 그런 기관이 지금 저희 한국에서는 없는 거죠.
음.
그런 독립적인 기관도 없고 부족하고 그런 문제들을 많이 지적을 했고요.
음.
음. 이렇게 해서 범인 지목을 해도 최종 판결은 결국 법정에서 이루어지는 거니까 만약에 이제 법조, 법관의, 법관들이 다 신뢰를 해버리면 사실은 굉장히 또 오판이 날 소지도 많기 때문에 거, 이런 과학수사의 한계라든가 이런 것에 대한 교육이라든가 어떤 뭐 그런 경험을 나-, 공유하는 이런 것들도 필요하다는 지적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음. 네. 음, 음. 그렇겠죠. 네. 네. 음. 음. 네.
예.
잘 알겠습니다. 아, 수고하셨고요. 지금까지 <laughs> 한겨레 이십일의 미녀 기자 박현정 기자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 주 한겨레 이십일은 이 과학수사 이야기 외에도 풍부한 볼거리와 읽을거리를 준비했습니다. 이 사진 기자로 삼십 년 차를 맞은 한겨레 이십일 탁기영 기자가 아, 대학 시절부터 찍어온 서울의 재개발 현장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이 강남 개발이 한창이던 팔십 년대 초반의 압구정동, 방이동, 아, 고덕동의 풍경이 아스라한 흑백의 프레임에 담겨 있습니다. 특집 기사로 실린 유럽의 탈핵 실험 현장 이야기도 일독을 권해드리는데요. 사회팀 김성환 기자가 일주일간 독일과 오스트리아의 재생에너지 단지를 돌아보고 왔습니다. 아, 독일 프라이부르크의 시민발전소, 오스트리아 귀싱의 에너지 자립마을, 아, 핵발전소로 지어졌지만 시민들의 노력으로 태양광 발전소로 탈바꿈한 오스트리아 츠벤텐도르프의 탈핵 이야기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이십일의 생각, 다음 주에는 더욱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진행의 이세영이었습니다.